제가 일월 한 달 동안에 그 가스펠시티교회 핵심 가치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우리 계속해서 이 시간을 시작하면서 항상 저에게 되돌아 그 되새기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이 시리즈를, 이 시리즈를 함께 진행하는 이유가 우리 스스로의 모습이 그리고 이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이 모임의 모습이 어떤 관습과 습관에 의해서 빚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로 빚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것이 우리가 이, 가, 이 가스펠시티교회 가치 시리즈를 어, 진행하는 이유이고, 어, 오늘 세 번째 함께 볼 가치는 제자를 길러냄이라는 가치입니다. 가스펠시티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어내는 것, 예수님의 제자를 길러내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를 길러내는 것. 근데 그 이 예수님의 제자를 길러낸다는 것이 사실 어떤 가치이기 이전에 오늘 읽은 말씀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예수님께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하신 명령 중에 하나입니다. 그분의 제자들에게 하신 가장 큰 명령입니다. 어, 마이크 브린이라는 목사님이 그 만, 쓰신 책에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어, 제자를 만든다면 그곳에 언제나 교회가 세워질 것이다. 하지만 교회를 세운다면 어쩌면 제자가 생겨날지도 모른다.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의 삶을 사시고 그분들의 제자들을 함께 생활을 하시고 그분의 제자들을 보내실 때에 어떤 기독교라는 종교를 세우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혹은 심지어 여러분 말씀을 잘 찾아보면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라고 명령을 하신 적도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명하신 것이 한 가지 있다라면 그것은 제자를 만들라는, 제자를 길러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를 길러낼 때 교회라는 것은 자연스럽게 세워집니다. 하지만 우리가 교회를 세우려고 할 때는 제자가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은 교회를 오래 좀 다녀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아마 들어보셨던 말씀일 거예요. 어떤 마태복음은 이제 예수님의 하신 일을 기록한 그 복음서의 네 가지 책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총 이십팔 장에 있고 오늘 읽은 말씀이 그 전체 마태복음의 가장 마지막에 쓰여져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서 예수님께서 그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그 하늘에 오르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오늘 읽었던 십팔 절, 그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가장 큰 명령, 제자를 만들라는 명령입니다. 어, 조금만 그 십구 절을 보면 여러분이 되게 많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가서 제자를 만들고 세례를 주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는데, 어, 이것들 원어로 살펴보면은 제자를 만들라라는 그 단어가 유일한 명령형으로 나와 있는 동사이고, 나머지 동사들은 사실 이, 이 명령, 이 제자를 만들라는 명령을 꾸며주는 분사들입니다. 그래서 제자를 만들라는 명령, 이것은 예수님께서 교회에게, 그분의 제자들에게 주신 가장 큰 명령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스펠시티교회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해나가는 일이기도 합니다. 어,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야기를 하지만 그 많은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가 하는 가장 큰 우리의 미션 중에 하나는 예수님의 제자를 길러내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은 저희가 이 제자를 길러냄이라는 어, 이 메시지를 살펴보면서 사실 오늘 읽었던 말씀도 그렇고 이 제자라는 주제가 어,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주제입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어, 매주 이야기하는 것들이 모든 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주제이기도 하고, 어, 오늘 제가 어, 이 나눌 메시지의 포인트는 한 가지입니다. 오늘 세 가지 포인트가 아니고 한 가지 포인트인데 그 한 가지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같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같은 것입니다. 오늘 이 한 가지 포인트이고 여러분들이 이 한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제자가 된다는 것, 이 두 가지는 같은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저의 그 경험을 잠깐 나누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랫동안 제자를 만든다 혹은 그 교회에서 제자 훈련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데 제자 훈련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마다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는 단어였어요. 굉장히 부담이, 굉장히 부담이 되, 많이 되는 컨셉이었는데 돌아보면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첫 번째 이유는 제가 그 단어를 제자를 훈련한다 혹은 제자 훈련이라는 단어를 들었던 메시지들이 혹은 그런 환경들이 항상 어떤 외국에 나가서 선교 활동을 하는 그런 메시지를 들을 때 이 단어를 제일 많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랫동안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오해했었었는데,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어떤 그런 특별한 선교 단체라든지 그런 곳에 가서 어떤 제, 특별한 제자 훈련을, 어떤 프로그램을 굉장히 빡세게 받고 또 어딘가에 나가서 그 내가 받았던 이 제자 훈련을 또 빡세게 시키는 것. 저는 오랫동안 그것이 제자 훈련이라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과 어떤 이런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제자라는 것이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우리 모두 그리스도인이지만 어, 특별한 제자들이 있지. 그 정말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 제가 가지고 있었던 오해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오해를 가지고 있었던 그 더 깊은 이유는 이 두 번째 이유인데, 단순히 그런 어, 메시지 혹은 그런 환경 때문에 왔던 오해뿐만 아니라 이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었냐면은, 제가 어떤 누군가의 권위 아래에서 배우고 순종한다는 개념 자체에 대해서 굉장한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권위 아래에서 그것도 배우고 듣고 그것에 순종한다라는 그것 자체, 그 자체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와닿고 어, 그것이 부정적인 것이라는 생각이 제 안에 굉장히 깊숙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사실 단순합니다. 돌아보면은 제가 자라났던 그 환경을 볼 때, 어떤 대한민국에서의 어, 저의 그 자라났던 시절들, 유년 시절부터 대학교까지들 돌아볼 때 어, 권위, 권위라는 것이, 누군가의 권위 아래에 있다라는 것이 언제나 그렇게 부정적인 형식으로 발현이 됐기 때문입니다. 어, 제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되돌아보면 어떤 선후배 간의 그런 어, 혹은 군기라든지 아니면 선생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어떤 권위 아래에 있다는 것이 굉장히 어, 부당하고 어, 되게 부정적인 경험이었습니다. 군대에서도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군대에서도 굉장히 어, 그런 계급이 분명한 곳에서도 어떤 그런 권위라는 것이 어, 굉장히 부정적인 것으로 굉장히 발현이 됐었고, 심지어 어, 어떤 직장 생활이나 그런 것들을 갈 때도 대부분 많은 경우 우리가 경험하는 어떤 권위 아래에서 누군가에게 배우고 순종한다라는 그런 경험이 굉장히 부정적인 경험으로 다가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가지고 있던 그 생각이 제가 어떻게 그 기독교인이 말하는, 그리고 그리스도 어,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제자가 된다는 것을 생각할 때 그대로 그것을 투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떤 종류의 가르침에, 어, 그리고 그냥 가르침이 아닙니다. 정말로 내 삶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에 대한 가르침, 그리고 어떨 때는 내가 생각하는 것과 반대되는 가르침, 그 예수님의 가르침에 나를 순복시키고 그리고 그것에 순종하고 따라간다는 것이 어, 나의 경험 때문에 굉장히 부정적인 것으로 와닿고 굉장히 큰 부담으로 다가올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험을 하셨을지 모릅니다. 어떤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간다는 것, 혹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나를 순종, 내가 순종한다라는 그 개념을 생각할 때 마음 어디선가에는 굉장히 큰 부담감이 있을 수 있고 혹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 혹은 그 제자를 길러내는 것이라는 걸 생각할 때 제 생각 가운데 진짜로 사실 일어났던 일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런 어떤 그런 이유들, 제가 나눴던 이유들을 생각해 볼 때 제 생각 가운데, 제 생각 가운데 정말로 일어났던 일은 나를 위해서 오시고 죽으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시고 용납하신 그 예수님과 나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이 계속 다른 분처럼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전자의 예수님, 어떤 나를 용납하시고 나를 용서하시는 예수님은 너무 좋지만 후자의 예수님, 나에게 따라오라고 하시는 그 예수님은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전자의 예수님은 내가 계속 찾지만 후자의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고 하신 예수님은 내가 찾지 않습니다. 어, 저, 그, 제 안에 정말 제 생각에서 깊숙이 정말로 일어났던 일은 이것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두 가지 예수님의 모습이 다른 분이라고 계속해서 느껴지는 것. 나를 은혜로 받아주시는 예수님과 나에게 제자로 따라오라고 하시는 예수님이 다르게 느껴지고 다른 분이라고 생각되어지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제자를 길러냄이라는 주제를 생각할 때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때 우리가 마주하게 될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어려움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이해할 때에 계속해서 일어나는 일은 이 두 가지가 절대로 떨어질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용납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과 우리에게 제자로 따라오라고, 너희가 너의 모든 것을 버리고 따라오라고, 나를 따르라고 말하시는 그 예수님이, 그 두 분이 같은 분이고 그 두 가지의 부르심이 전혀 다른 부르심이 아닙니다. 그 두 가지의 부르심은 하나의 부르심이고 같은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를 점점 더 알아갈 때 이 두 가지, 이 정말 너무 먼 것처럼 보이는 이 갭이 조금씩 조금씩 하나로 하나로 모아져 갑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복음의 메시지를 우리가 깊이 정말로 생각을 해볼 때 이 두 가지가 같이 가는 것이 정말로 당연한 것입니다. 만약에, 만약에 예수님께서 정말로 우리를 아시고 우리의 가장 깊은 문제를 또 아시고 우리의 정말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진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신 그런 분이시라면은 그분의 제자가 되는 것이 우리에게 정말로 좋은 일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일입니다. 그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그분의 가르침을 우리가 듣고 순종한다는 것이, 만약에 정말로 예수님이 복음이 말하는 그 예수님이라면 그분의 제자가 된다는 것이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너무나도 필요한 것이고 우리에게 정말로 좋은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 예수님께서 그 명령을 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위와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이 가지고 있는 주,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분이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말했던 것처럼 만약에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모든 것, 이 땅에 있는 모든 것과 이 땅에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의 권위를 가지고 계신 그 위에 계신 분이시라면은 여러분, 그분을 우리가 따라가는 삶, 그분의 제자가 되는 삶이 절대로 손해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좋은 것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같은 아이디어, 그리스도인과 제자라는 것이 같다라는 이 아이디어를 어, 또 다른 오늘 말씀에서 십구 절에서 이 세례라는 단어를 통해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까 말했던 것처럼 같은 포인트입니다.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한 가지 포인트인데 십구 절에서 이 세례를 주라는 어, 명령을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자를 만들라, 제자를 삼으라라는 말을 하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라고 말합니다.
그 제자를 만들라는 어떤 명령에 어, 세례를 주라는 명령이 함께 따라오고 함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에게 한번 이 질문을 좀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 누군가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때에 세례라는 것이 필요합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에 있어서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제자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됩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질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스승과 제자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스승과 제자라는 단어는 보통 어, 스승이 있고 제자가 있고, 제자는 누군가에게 그, 어, 스승에게 무언가를 배우는 사람들이라는 단어로 우리가 이것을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만약에 어, 피겨 스케이팅 선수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어, 그 스승이 김연아 선수인 거예요. 어, 김연아 선수인데 어, 이 그 제자, 제자와 스승과의 관계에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는 피겨 스케이팅을 정말로 잘 배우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누군가 제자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입니다. 하지만 어, 그 스승과 제자의 관계이기 때문에 어, 김연아 선수가 어떤 나의 내 삶의 어떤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라고 기대를 하지는 않습니다. 혹은 내가 제자이기 때문에 어떤 나의 진짜 모든 생명과 나의 삶을 다 스승에게 바쳐야 할 의무도 보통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할 때에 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근본적으로 어떤 예수님이 보여준 사랑 혹은 예수님이 보여준 희생, 어떤 예수님이 보여준 그런 도덕적인 어, 면들을 배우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만약 그것이 전부라면, 그 굉장히 중요한 파트이지만 그것이 전부라면은 사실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을 할 것입니다. 어, 나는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예수님께 많은 것을 배우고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할 것입니다. 나는 어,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내가 예수님이 어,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라든지 아니면 예수님이 그런 죄를 용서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내가 믿지 않지만 어, 예수님 정말 그렇지 사랑의 메시지를 많이 전했지. 그리고 어떤 희생의 메시지를 많이 전했지. 내가 예수님께로부터 많은 것들을 배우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의 그런 제자가 된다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실 때 그것이 단순히 그냥 일반적인 지식과 혹은 가치들 혹은 좋은 것들을 배우라는 그런 부르심이 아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단순히 어떤 그런 도덕적인 면들 혹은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랑이라는 가치 혹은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좋은 가치들을 배우라고 한 부르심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그분께 우리의 삶의 정말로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그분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런 부르심입니다. 그분께서 우리의 죄의 값을 대신 지불하신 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주시는 어떻게 보면 전혀 새로운, 전혀 다른 그 새로운 질서를, 삶의 질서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세례의 의미가 그것입니다. 오늘 그 세례를 주라는 것이 있는데 세례를 받는다는 것의 의미가 그것입니다. 내가 이제 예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의 모든 죄가 씻기었고 성령님께서 나를 거듭나게 하셨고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고 내가 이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 안에, 그 은혜의 언약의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그 약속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표하는 어떤 외적인 표식이 세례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이 어떤 좋은 가르침을 주는 선생이라는 것을 인정하지만 내가 그분께 나의 완전한 삶을 맡길 수 있다고 말하지 않는다라면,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내가 어떤 예수님이 말하는 좋은 가치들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고 그것을 배우는 것이 너무 좋지만 예수님이 정말로 나의 삶의 전부를 드리고 나의 주인, 나의 구원자로 인정하고 나의 전부를 드릴 만한 분이라고 내가 말할 수 없다라고 한다라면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성경에 말하는 예수님 혹은 성경에 말하는 복음의 메시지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과 제자가 된다는 것은 어, 이 두 가지는 별개의 부르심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는 함께 가는 것이고 같은 것입니다. 어, 씨에스 루이스가 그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에서 이 비슷한 어, 부분에 대해서 이 같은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나는 예수를 위대한 도덕적 스승으로는 기꺼이 받아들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 자신의, 어, 하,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말한 주장만큼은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말을 그 누구도 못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단지 인간에 불과한 사람이 예수님과 같은 주장을 했다면 그는 위대한 도덕적인 선생이 전혀 아닐 것입니다. 그는 정신병자이거나 아니면 지옥에서 온 악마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고 지금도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미치광이거나 그보다 못한 인간입니다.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가 같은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알아갈 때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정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어, 정말로 그분을 성경이 말하는 예수님으로서 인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가 말하는 것이 정말로 어, 말이 안 되고 어, 그냥 미친 이야기라고 인정을 하거나, 우리가 그 중간 어디에서 어, 예수님이 말했던 이런 것들은 내가 좋은 것 같지만 그 다른 부분은 내가 아닌 것 같다라고 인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가 된다는 것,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과 제자가 된다는 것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가지고 가야 할 이 한 가지 포인트, 이것을 어, 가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때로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우리에게 좋은 것일지라도 우리에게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저는 그래요. 어, 누군가가 저에게 운동을 해야 한다라고 말을 할 때에 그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것이 맞는 것이라는 건 알지만 내 안에 운동을 싫어하는 어떤 옳지 않은 것들이 내 안에 있습니다. 어떤 분들 비슷한 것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와서 이런 말을 요즘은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누군가한테 가서 하지 마세요. 근데 누군가한테 가서 여러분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너 살을 빼야 돼. 건강을 위해서 살을 빼야 돼. 여러분, 누군가한테 가서 그런 말 하지 마십시오. 어, 누군가 와서 나한테 그런 말을 할 때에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말 자체에 어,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약점 혹은 나의 연약함 혹은 나의 잘못된 부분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떨 때에는 나의 가장 어떻게 보면 정체성을 흔드는 것을 건드릴 때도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좋은 것들, 어떤 성, 좋은 것들은, 좋은 메시지들은 우리에게 힘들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기억해야 될 것은 그 좋은 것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받아들이고 우리 안에 심어 나갈 때에, 그때에 우리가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고, 우리가 그것이 종국에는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어, 우리의 선함, 우리의 좋은 것들을 위한 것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가스펠시티 교회는 이 제자를 길러낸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가끔은 혹은 어쩔 때는 우리가 사랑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서로를 계속해서 용납하는 것 가운데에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라고 격려할 때에 그런 메시지들이 혹은 우리의 서로의 격려가 때로는 우리에게 굉장히 도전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굉장히 어려울 때도 부담이 될 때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여러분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과 제자가 된다는 것, 그분이 우리를 용납하시는 것과 그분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같은 것이고 우리에게 좋은 것이라는 것. 그분께서 오늘 말씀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걸어가는 길 그리고 제자로 걸어가는 길은 겉으로 볼 때는 힘들어 보일 때도 있지만 그 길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함께 걸어가시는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길러내는 것 또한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스펠시티 교회에서 계속해서 그 제자로서 여러분이 성장해 나가는 그 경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서로를 제자로 길러내는 그런 경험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어, 기도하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